할렐루야. 예수님 미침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날 미라클 설교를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은혜가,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 바울 사도가 왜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지, 왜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갈라디아 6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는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갈라디아서 아니죠. 갈라디아 2장 20절에 있죠. 바울 사도 이렇게 고백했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살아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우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하는, 예, 십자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가 알 수 없는 기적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나의 세상을 좋아하고 죄를 좋아하고 마귀의 종노릇 하던 내가 옛사람이 완전히 그냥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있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clears throat> 거듭나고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 예, 고린도후서 5장 그죠? 17절에 그랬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말이죠. 예전에 다윗이 살았던 것과 똑같이 나도 살 수 있고 바울처럼 나도 살 수 있는 기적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은 말이죠, 우리 바울 사도가 세상에 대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 어떤 기적이야? 두 가지 기적이 일어났어요. 첫째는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입니다. 예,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야. 내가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일어나는 세상에 대한 기적이 뭐냐? 세상이 뭐예요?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세상의 그 영향력이 나에게 사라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예전에 얼마나 우리에게 영향을 끼쳤습니까? 세상에서 성공주의 때문에 계속 성공 못한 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성공을 위해서 인생을 허비하지 않습니까? 또 물질주의예요. 아이고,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말이죠, 모자를 갖죠. 한 그때 4,000원, 5,000원 했어요. 그걸 하나 딱 사놓고 말이죠, 또 다른 걸 또 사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제 사무실이에요. 그 모자가 한 20개가 있었어요. 비싸진 않지만 말이죠. 그 모자를 내가 수집하는 사람도 아닌데, 아, 걸어가다가 니아까에 구루마에 참 모자 파는 사람이 그때 있었어요. 근데 나는요, 여러분 알다시피 나는 모자가 안 어울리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모자만 보면은 말이죠, 아, 멋있게 보여. 쓰면 멋있을 것 같아. 그러나 그 장소에서 4,000원, 5,000원 해가지고 하나 서서 떡 쓰면요, 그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하루 이틀 지나서 아, 이거 나한테 안 어울리나. 그러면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말이죠. 결론은 어떤 내야 돼요? 아, 모자는 나한테 안 어울려. 이제 사지 말아야지. 그게 아니라 또 걸어가다가 이 아까에서 모자를 또 사게 되는 충동 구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나에게 영향력을, 이런 거는 뭐 별거 아닌지 모르지만 말이죠. 계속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매니아가 되는 거야. 중독이 되는 거야. 안 사면 못 베기는 거야. 보지 않고는 못 베기는 거야. 이렇도록 쭉쭉쭉쭉쭉 빠져나가지고 요새 핸드폰 그냥 확 보면서 인스타그램에 중독이 되고 그냥 카톡 중독이 되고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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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래가지고 꼼짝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 그 영향력이 있죠. 문화적인 도구를 통해서, 문명의 도구를 통해서, 텔레비 드라마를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말이죠. 뭐 수많은 막 그런 것이 세상의 영향권 안에서 뭐예요? 내가 그 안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예, 근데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믿으면서 있죠. 그 나에게 영향 주는 세상의 수만 오만 가지 있잖아요. 성공에 대해서, 성공의 영향력으로부터 내가 해방돼요. 세상이 나를 대하여 죽어버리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는 거야. 세상의 영향력이 사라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거죠. 그 이유는 세상이 뭔지를 알게 되는 거야. 십자가 지리신 예수님의 생명의 십자가 예수님을 알면서 이것이 헛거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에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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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와, 정말 헛된 것이네. 이렇게 말이죠. 나도 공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기가 막힌 말씀이죠. 세상이 무엇이냐? 그 본질과 실제를 알게 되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요한일서 5장 2장 15절 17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세상에 수만 온 가지, 아, 이것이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이게 또 멋있을 것 같아. 이걸 가지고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이런 수만 가지, 이런 수많은 것들이 뭐예요? 바로 그것이 나에게 영향을 끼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하고 나를 뭐예요? 다 인생을 파괴시키는 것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성경이 에베소서 2장에 보면 세상 풍조를 따라갔다는 이 세상의 풍조가 있는 거야. 아이고, 바지가 쫄바지가 됐다, 나팔바지가 됐다, 치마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머리를 볶았다 풀었다, 뭐 별짓을 다 하는 거야. 그 풍조에 따라가는 것이죠.
세상에 영향을 받는 거야. 근데 예수 십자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있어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세상이 뭔지를 본질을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아, 이 세상이 헛거구나. 이 세상은 나에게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구나. 그 안에는 생명이 없구나. 그 안에는 행복이 없구나. 이것이 아무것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이것을 알게 되면서 세상에 수만 가지 나에게 이것 좀 사세요. 또 이거 여러분 이걸 먹으면 행복해집니다. 이런 것들로부터 내가 뭐죠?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아멘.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나를 내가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인해서 세상의 영향권으로부터 해방되는 역사가 그 이후로 뭐예요? 십자가 예수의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멘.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렇게 있습니다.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리라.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죽어버린다. 내가 죽어버리는 거야, 세상에 대해서. 예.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가 뭐 옛사람이 죽고 욕심이 딱 사라지는 것이죠. 예. 세상에 대한 욕망이 내가 죽어버리는 거야. 예. 그러므로 인해서 내가 세상으로 가고 싶은 마음조차가 없어지는 거야. 그 이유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예. 이렇게 된 사람만 뭐예요? 로마서 8장 24절 말씀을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8장 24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래? 아, 세상에 대해서 그냥 뭐야? 마음이 없어졌어요. 야, 내는 야 멋있다. 저 갖고 싶다. 그럼 내 마음속에 있는 소망, 욕망이 사라졌어요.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십자가에서 나의 욕망, 세상에 대한 소망이 사라 죽어버렸기 때문에 십자가 죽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세상보다 더 좋은 뭐예요? 예수님이 가져오신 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 보면요, 그 있죠. 그 한 농부가 밭을 가다가 보배를 발견했습니다. 그러자 그 보배를 발견한 것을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사가지고 그것을 보물을 자기 것을 소유 삼는 것. 이것이 뭐냐면 천국의 비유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저 천국의 그 천국을 우리에게 가져오셨어요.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면서 참된 회복은 예수 안에 있습니다. 참된 진리는 예수 안에 있습니다. 참된 생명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거룩함이 예수 안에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추구하는 그 뜨거운 그 사랑, 뜨거운 그 소망, 빌전 이런 모든 것이 예수 안에 그 천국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렇죠? 그러므로 인해서 세상의 헛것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진짜인 하나님 나라 그것을 다 경험하면서 뭐래요? 예, 미련이 없어지는 거예요. 바라는 게 없어지는 것입니다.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는 거예요. 그러자 내가 뭐예요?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에 죽어버리는 역사가 이름을 위해서 이 바울 사도는요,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하지 않게 되는 이유냐? 십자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인간이 뭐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될 뿐만 아니라 세상이 나를 대하여 죽고 내가 또한 세상으로 죽음으로 인해서 정말 예수 예수 붙잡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적이죠? 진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십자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날마다 그 어디나 하늘나라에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만 우리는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을 강조하는 거예요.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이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또한 십자가에 대해서 죽는 그러하도다 이렇게 말하는 이 고백이 날마다 이루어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